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 자, 안녕하세요, 원입니다. 원래 첫 콜을 타고 오면은 영상을 잘 안 찍는데 성대에서 줘가지고 성대에서 일찍 끝내주셨어요. 제가 어차피 알바여서 대리를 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일찍 끝내줘서 한 오십 분 좀 넘어서 만난 것 같은데, 자, 그래서 여기 우선은 고림동을 왔는데, 고림동에서도 고림동 여기 떨어지던 뭐 여기, 여기에 떨어지던, 여기 떨어지면 확실히 그냥 김량장이 가까우니까 김량장에 가는데, 여기는 이제 버스를 타야 되니까 둔전 쪽을 가는 버스는 없고 지금 <laughs> 시골이어가지고 김량장 가는 버스만 있어가지고 김량장동을 갈 것 같네요. 아, 둔전으로 가고 싶은데 둔전 가는 버스가 없고, 둔전을 굳이 뭐 갈 수, 가자니 뭐 한 이 킬로미터 되기 때문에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이제 김량장을 가게 됐는데 아쉽네요, 아쉬워. 어제 카카오로 마평동이 삼만 이천 원이 들어와가지고 안 갔었는데 오늘은 또 용인을 사만 원을 잘 줘가지고 왔네요. 삼만 이천 원 카카오, <laughs> 카카오 절레절레. 자, 우선은 여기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버스 잘 활용하고 하면은 네, 마-, 매우 괜찮죠. 자, 이따 보시죠. <laughs> 아닙니다. 우선은 김량장동에서 먹고 한우에서 평택 가는 거 줘가지고 평택으로 넘어갈 것 같고, 평택 가서부터 진지하게 시작을 하면 될 것 같고, 좋네요. 평택부터 진또배기 시작을 할 거고, 평택역 쪽이더라고요. 평택역 쪽에서 하나 잘만 주면 참 좋을 텐데 도와줄란가 모르겠고, 자, 우선은 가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평택에서 뵙죠. <laughs> 자, 원입니다. 평택까지 잘 떨어진 원인입니다. 평택역인데 합정, 합정, 아, 이거 조개터 합정동 이쪽에서 하나 줬으면 좋겠는데 구문천리 하나 주네요. 구문천리라. 자, 과연, 으, 아산터미널. 아산 말고 천안 사만 원이면 한번 내려가보자 할 텐데 열 시 반 아산이라 아산 땡기지가 않아요. 자, 우선은 지금 뭐 여기서 네, 이쪽하고 다 두 군데 다 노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노리면 될 것 같고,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. 콜 잡고 올게요. 오산도 뜨고 뭣도 뜨고 하는데 이따 보시죠. 오! 자, 원입니다. 큰일 났네요. <laughs> 아, 오늘은 또 여기 평택에서 죽네. 지금 저쪽에서 원래는 중간쯤에 있다가 서정리로 올라가려고 못 먹어도 고덕만 콜이 뜨니까 이건 뭐 방법이 없네. 와, 이쪽 하나도 안 들어오네. 제가 지금 다 거부 누르면서 바닥에 하나 뜨면은 주워 먹을 거 있으면은 어떻게든 가볼까도 하는데 방법이 없네, 방법이.
방법이 없어요. 콜이 안 들어와서. 아, 근데 하, 서정리로 이동하기 귀찮은데 어떻게 여기서 하나도 안 주지? 여기서 원래 고덕 가는 거라도 하나 주는데 <laughs> 삥도 안 들어오네. 삥도. 안중이랑 청북도 아까 줬으면 한 삼만 원만 줬어도 들어가고 싶었거든요. 안중이랑 이쪽으로. 그런 것도 하나도 안 주고. 큰일 났구만 세상이. 자, 우선은 아, 지, 지금 지하철역 앞인데 올라갈지 말지 고민되네요. 고민. 올라갈 건 빨리 올라가는 게 난데. 자, 우선 하여튼 또 한 삼, 사십 분 죽은 상황. 진짜 없어요. 진짜 콜이. 이따 보시죠. 아닙니다. 우선은 고덕이 아니라 여기 서정리. 우선 서정리 한번 내렸는데 이 다음 차가 구로 가는 마지막 차거든요. 이 다음 차 여기서 또 진짜 어중이 떠중이면은 그냥 집으로 <laughs> 들어가. 아, 진짜 오늘 진짜 못하겠다. 오늘 제가 알바 간데도 원래 목요일날 장사 잘 되거든요. 근데 오늘 진짜 장사가 안 됐어요. 그래서 와, 오늘 장사 진짜 안 되네요 이러면서 어, 알바비 받기 미안한 정도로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어, 장사 너무 안 돼가지고 눈치 보고 있었는데, 와, 근데 콜 상황도 이러네. 와, 이 뭐지, 비트코인이 엄청, 전 비트코인을 하지 않지만 비트코인이 엄청 떨어졌던데. 야, 근데 진짜 이거 너무나 힘들다 오늘. 그래도 고덕에선 집 쪽 하나 주지 않을까. 매화동 육십 하나 들어왔었었는데 안 잡았는데 역시 카카오로 빠지니까 바로 빠져버리고. 와, 이렇게까지 죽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평택에서. 아, 자, 우선은 뭐야 이거 상동 잡아서 상동 넘어갈게요. 와, 진짜 너무 힘들게 <laughs> 한 시간 만에 꾸역꾸역 지하철 타고 올라와가지고 잡았네요. 그래도 서정리 역에서 줘서 정말 좋네요. 자, 우선은 요거 잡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상동에서 뵙죠. 아, 근데 진짜 너무 <laughs> 힘들게 일하는 것 같아요 요즘. 어, 어제도 한 시간 죽고 오늘도 한 시간 죽는 건데, 아, 이거 너무 징그럽다. 어떻게 이러지? 그 한 시간 죽는 타이밍에 내일 아마 진짜 콜 타기 더 힘들 거예요. 금요일이 안 그래도 요즘 힘든데 제가 봤을 때 진짜 힘들 것 같고, 그건 둘째 쳐도 그거 뭐지? 그거 내일은 아마 제가 봤을 때 더 쥐약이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우선은 이따 상동에서 뵙죠. <laughs> 자, 원희입니다. 우선은 상동인데 제가 아는 그 상동이 아닌 것 같지만 맞는 것 같은 그 상동인데, 여기 거의 북에 아닙니까? 사실 북에? 여기까지가 상동인가 보다. 이렇게가 상동인가 봐요. 이렇게 끝에 쪽이. 하여튼 북에 같은, 북에 떨어진 것 같은데, 음, 와, 근데 하여튼 힘들었어요. <laughs> 어제도 힘들었는데 오늘도 힘들었어. 어, 어제 힘들었으면 사실 어제 걸 생각했으면 그냥 빨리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, 어제만 그냥 좀 가산해서 그랬겠지 했는데 이틀 연속이면은 어 이거 진짜로 위험한 것 같고, 내일은 금요일은 사실 항상 좀 힘들었어요. 요즘 금요일마다 힘들어가지고 딱히 그건 없는, 힘들 것 같은데, 하여튼 다음 주에는 아마 열 시, 열한 시 타임에 최대한 진짜 빨리 움직여야 되겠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. 두 번이나 이렇게 당해버리니까 다음 주에도 똑같이 당할 것 같긴 한데 한 시간 죽는 거를 아, 쉽지 않아요. 자, 우선 상동 쪽으로 넘어가서 콜 잡고 마지막 복귀하죠 뭐. 마지막 하나 죽었죠, 집. 설마 안 줄라나. 자, 원희입니다. 바닥에 소하동이 떠가지고 누르느냐 배차 제한 걸린 거 보소. 자, 우선은 광명, 한라, 비발디, 큐브 뭐 이거 잡아서 마지막으로 소하동 복귀할 것 같고, 여기서 마무리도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. 사만 원, 팔만 원, 그리고 이만, 이만 오천 원, 그리고 육만 원 해가지고 이십만 오천 원이어서 십육만 사천 원인데 팁도 없고 뭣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잘 탔네요. 잘 탔어요. 잘 탔지. 집 복귀까지 한 시, 한 시 좀 넘어서 복귀까지 탔으면 잘 탔고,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, 어, 갔고, 네, 소하동까지 갔으면 잘했네요. 그래가지고 바닥 찍어가지고 타고 와가지고, 야, 근데 하여튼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잘 이겨냈는데 다음 주가 <laughs> 더 기대되고, 아, 연말 버프가 한 다다음 주 월드컵과 시작, 월드컵과 비스무리하게 이제 연말이 시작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분위기가 겁나 싸하네요. 자, 우선은 소하동으로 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음.